아유, 색경을 뭘 여기다 갖다 놨어. 갖다 놓으시지. 이장님 그냥 색경을. 일단은 놔. 오늘은 저 김치 좀 담아 보겠습니다. 대파 오이 김치입니다. 그냥 이장님 칼질이 좀 엉성해요. 저 생선 다듬을 때하고 좀 틀려요. 아유, 뭐, 다, 다 그런 거지요. 뭐. 아유, 불안해 죽겠어요. 저 이 칼질하는 게. 일단 여기다 넣어. 양념부터 해요. 음. 숟가락 안 갖고 왔나? 숟가락 갖고 와야지. 아, 여기 갖고 왔네. 자, 저기를 하나 더요. 새우젓을 좀 넣고요. 아유, 저 안 잡혀. 그 다음에 그 저기 설탕도 좀 넣어요. 한 스푼 조금 반 정도요. 그 다음 고춧가루를 넣어요. 좀 더 넣어요. 됐어요. 그 다음에 이게 맡아봐야 돼. 이게 광어젓갈이요. 광어젓갈. 이 젓갈을 좀 넣어야 되니까 요만큼 넣어요. 이게 매실액일 거예요. 음, 매실액, 매실액을 좀 넣어요. 조금 더 넣어요. 대슈. 그 다음 섞어줘요.
찹쌀풀 안 넣어요? 아유, 안 넣으려. 색깔 괜찮아요? 어디 봐요. 조금만 더 넣어요. 아휴, 목이 엄청 덤빈다. 자, 그 다음에 빨리 해요, 빨리. 오이를, 오이를, 아우, 목이 엄청 덤벼요. 잘하지요? 그러면 이장인데요. 칼질이 그냥 아주 과감하세요. 아, 그러면 거침없이 해야지요. 칼질이 자신감 아니요. 아유, 농사 잘 지셔갖고 그냥 좀 모자. 이장님 레시피는 어디서 저기 한 거요? 아유, 그냥 기본이요, 기본. 어우, 벌써 퉁퉁 물었어. 안 되겠어. 그 다음 파를, 파를.
일단 넣어요. 저희가 좀 모자랄 것 같은데. 이게 처음 담아보는데 이게 잘 될까 모르겠어. 원래 이게 겉절이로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, 그죠? 오늘 또 이거 보시고 또 시장에 대파 동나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요. 사재기 하지 마세요. 너무 맛있게 보여갖고 또 오늘 시장에 또 대파 또 파동 나는지 모르겠네. 너무 사재기 하면 저기 폭등해요, 가격. 아, 양념이 어쩐지 좀 부족할 것 같아요.
이거 뭐 안 되면 김치찌개도 돼요. 그냥 이렇게 해놓고서. 어째 이게 좀 작지요? 그릇이. 자, 장갑 갖고 와야지. 어, 비 올라고 그래. 아니, 비 와. 이거를 이렇게 바닥에 깔고, 어차피. 아유, 비 와. 아유, 비 와. 아유, 큰일 났다. 아유, 비, 비 와. 아유, 비 와. 아, 맛있게 됐어. 됐어. 먹을 때 보여드릴게. 비 와서 안 돼요. 잘 됐지요? 자, 비 안 올 때 저기 해줄게. 얼른 갖다 놔. 카메라부터 치워.
아유, 치나? 이거 얼른 갖다 놔, 이장님. 아, 이거 저기도 안 넣었어. 아, 안에 가서 넣으면 돼. 아무리 급해도 그렇지 맛은 봐야 될 거 아니오. 자, 잘 좀 잡아봐요. 하얀 접시에다 잡으면 이쁠 거 아니오. 지금 비 쏟아지는데 그 경황이 어디시오? 제자게 이파리하고요. 저 오이, 요거, 요거, 오이하고 이파리하고 깨소금도 넣으시오. 이렇게 잘 좀 짚어봐요. 자요. 자, 이제 잘, 잘 됐죠? 응. 한번 맛보겠습니다. 기가 막히게 맛있어. 됐어. 김치 완성!